지금으로부터 6년 전,
아버님, 따님을 제게 주십시오.
저하고 라이벌인가?
저는 아드님을 제게 주십시오.
아버님, 따님을 제게 주십시오.
아드님을 일단 저한테
또 그로부터 27년 전을 배경으로
천천히 던져. 난 글러브가 없잖아.
선동열 앓이를 심하게 했던 스카우터 임창정과
어메 깜짝아.
너 사투리 쓰는 거 진짜 오래간만에 듣는다.
임창정의 옛 애인이자 보기 드문 예쁜 운동권 여학생 엄지원의
동열이 어딨니?
고교 괴물투수 선동열을 잡는 역전의 한방을 위한 9박 10일간의 고군분투기.
한번 보고 싶네요.
추억은 아름다웠던 이 영화 속 1980년 아리연한 향수가 돋는 소품과 대사, 명장면들을 모아서 대놓고 향수팔이를 해보는 코너 무비 타임 슬립.
광주 일고에 초고교급 투수 하나 있다 그러던데 이름이 뭐더라?
그 이름 선동열.
무조건 스카우트 해오게. 무슨 수를 써서라도.
대학 야구부 직원이었던 창정, 선동열 스카우트를 명받고 광주로 입성하는데,
광주에 웬일이세요?
선동열 만나러 왔어.
선동열? 선동열이 누군데요?
선동열로 말할 것 같으면 7, 80년대 국민 스포츠였던 고교 야구의 될성부른 떡잎으로 그라운드를 폭격한 괴물 투수이자
최선을 하다 보면 좋은 결과가 날 것 같아요.
훗날 한국과 일본 프로야구를 평정한 대한민국 야구계의 국보다.
얼마 만이지?
7년이요.
선동열을 만나기 전 옛 애인을 먼저 만난 창정.
저거 이제 하는 거야, 여기서? 사형도수. 늦네. 서울에서 벌써 했네. 봤어?
이름부터 이소룡의 후예임을 자처했던 액션 노동자 성룡, 사형 도수는 그의 대표작이었다.
성룡은 이소룡 따라오려면 멀었어요.
그렇다. 성룡을 인정할 수 없던 이소룡의 광팬 엄지원. 신입생 환영식 때 들었던 촛불은 그들 사랑의 불씨가 됐었다.
저는요, 광주에서 왔고요.
저는 <clears throat> 70학번 이호창이고요. 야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때 그 시절의 신입생 환영식. 눈이 맞은 남녀는 잠도 마다하고 야외 토크를 이어갔었다.
너 왜 일어났냐, 광식아? 노래하려고?
뭐 그런 셈이지.
모닥불 피워놓고 마주 앉아서 우리들의 이야기는 끝이 없던 그 시절엔 낭만이 있었다. 한편 남자친구의 가난한 어깨에 기대곤 있지만 눈길은 이소룡에게서 뗄 수 없던 지원. 그 시절 말죽거리 살던 권상우 역시 이소룡 바라기였는데,
와, 저 멋지고 정교한 발차기, 뱀과 고양이, 이중적인 괴성.
배달 안 나가고 TV 앞에서 뭐하네?
니 엄마, 저기 왔어.
수많은 청년들의 이소룡 앓이는 현재까지도 그 명맥을 잇고 있다.
이소룡 죽던 날 생각나요?
어느 날 갑자기 이소룡이 32세의 나이로 사망했던 1973년.
우리 그만 만나요.
왜 그래? 너 이소룡 죽은 것 때문에 그러는구나. 아, 너 이소룡 많이 좋아했었어?
그들의 사랑도 공식적으로 사망했다.
성룡은 이소룡 따라오려면 멀었어요.
이소룡의 죽음만큼이나 미스터리했던 그 죽일 놈의 사랑. 한편
동열이 어딨니?
선동열이 대학의 스카우트 전쟁을 피해 가짜 환자가 돼 병실을 세낸 걸 알게 된 창정은 의사 코스프레를 하고 병실 입성.
아픈 데도 없는데 뭔 진찰이요?
아니, 아픈 데도 없는데 왜 입원들을 하셨습니까?
선동열임을 인증하는 푸짐한 뒤태와 알찬 종아리 라인을 확인하는데 의외였던 건 선동열이 잡지 여학생의 애독자였단 사실이었다. 그렇다. 7, 80년대엔 청소년 잡지가 대유행이었다.
수진은 언제 온다냐?
이 회사에서 걔 연예인 시키려고 난리래잖냐.
잡지 표지 모델이 된 수지는 일찌감치 연예인 병에 걸렸다는 오해를 사기도 했었다. 한편 당시 선동열이 응모엽서에 좋아하는 영화배우로 꼽은 이는 바로
누나.
누나라 부르지 마. 나 아줌마야.
누나, 사랑해요.
지금이야 누난 내 여자라고 우기기엔 듣는 누나조차 불편해 보이지만
나 사진작가인데 모델이 좀 되어줄 수 없을까?
아유, 앙큼하기는.
예진아 씨는 국민 첫사랑 수지를 능가했던 7, 80년대 최고의 인기녀였다.
던져봐. 못 받으실 텐데.
아, 어!
선동열을 얻기 위해 아버지의 마음을 먼저 얻어야 했던 창정의 공든탑은 드디어 완공.
선동열 아버지한테 허락 받아버렸습니다. 어?
하지만 1980년 5월 18일 한국 현대사에서 가장 잔인했던 봄날은
너희들 한동석이지?
처음 보는 사람입니다.
옛사랑을 위험에 빠뜨리고 창정은 선동열 스카우트 대신 그녀의 구원투수가 되기로 한다. 그리고 그녀가 이별을 선언한 이유도 알게 되는 창정.
결국 라이벌 대학으로 진학한 괴물 투수는 한국을 대표하는 투수로 성장했다. 하긴 선동열이 없었더라면 그 봄날의 짧은 재회도 없었을지 모른다.
화려한 휴가를 꿈꿨던 봄날의 기억 속에서 스카우트할 당신의 잃어버린 열정이, 잊고 있던 옛사랑이 간혹 그립지 아니한가.